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가성비 넘치는 차량은요, 중고차 시장이 정말 판매율 부동의 일 위를 찍고 있는 저희가 항상 칭찬하는 그 차량이죠. 패밀리카 준대형 세단에서 가장 판매율이 높은 차량으로 다시 한번 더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정말 풀옵션의 차량으로 가성비 넘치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오늘 준비한 차량 소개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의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로얄 등급의 차량 준비했고요. 정말 이 차량 가성비 넘치게 옵션 꽉꽉 채워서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잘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이 차량 스펙 정리부터 간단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이 이천십일 년 삼월에 등록된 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제가 준비해봤고요. 오늘 저희 카성비에서 고객 여러분들께 정말 저렴하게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육백육십만 원, 육백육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차량 바로 저랑 같이 외관 컨디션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이 준대형 세단에 가장 잘 어울리는 블랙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위쪽으로 보시면 지금 저희가 개방까지 해놨는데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아래쪽 내려오면서 틴팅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게 잘 컨디션 유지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본넷이나 범퍼 쪽으로 확인해봐도 정말 어디 하나 도장 까진 부분, 스크래치 있는 부분 전혀 확인해 볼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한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이 가운데 쪽으로 그릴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이 차량 십일 년식 차량이지만 가로형 그릴이 아니라 세로형 그릴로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고요. 이 현대 엠블럼 위쪽으로 봐주시면 전방 카메라까지 완벽하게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매물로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좌우측으로 쭉 한번 봐주시면 길게 쭉 이어져 있는 헤드라이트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 라이트 투명도는 정말 최상입니다. 어디 하나 백화현상 느껴지지 않는 모습까지 느껴지고 있고요. 이 번호판 좌우측으로 보시면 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바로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 도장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요. 앞쪽에 휀다부터 사이드 미러, 도어 틴팅 컨디션, 뒤쪽 휀다까지 쭉 한번 사선으로 비춰봤을 때 정말 문콕으로 인한 굴곡 하나 느껴지는 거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도색 차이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는 완벽한 도장 컨디션까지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는데요. 휠은 가장자리 부분에 자잘한 스크래치들 제외하고는 굉장히 깔끔한 휠 컨디션까지 보유 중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바로 뒤쪽으로 휠 타이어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앞쪽과 다르게 뒤쪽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가장자리에 보이는 자잘한 기스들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유지 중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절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꽤나 넉넉하게 남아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타이어 걱정 없이 타셔도 될 것 같고요. 뒤쪽으로 틴팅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 농도 굉장히 짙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아래쪽 내려오면서 트렁크 lid나 범퍼 쪽으로 도장 컨디션 한번 확인해 보는데 정말 스크래치 하나 느껴지지 않을 만큼 깔끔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준대형 세단답게 아래쪽으로는 듀얼 머플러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이 번호판 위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후방 카메라, 범퍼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고요. 바로 트렁크 개방해서 트렁크 공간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일단 준대형 세단이기 때문에 앞쪽으로 굉장히 공간 잘 뻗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좌우측으로도 공간 넉넉하기 때문에 골프백 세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갈 만한 공간 나와주고 있습니다. 관리를 굉장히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십일 년식이지만 굉장히 안쪽으로 오염도 하나 없이 깔끔한 모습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조수석 쪽으로 넘어와서 조수석도 측면부 도장 컨디션 비춰봐 드릴 텐데요. 뒤쪽 휀다부터 도어, 앞쪽 사이드 미러, 휀다까지 쭉 비춰봤을 때 정말 완벽합니다. 굴곡 하나 없이 도장 컨디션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휠 컨디션도 반대쪽과 동일하게 가장자리에 있는 자잘한 주차 스크래치를 제외하고는 완벽하게 깔끔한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의 외관 컨디션 저랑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안쪽으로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옵션과 공간감 만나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에이치지 차량의 탑승에 앞서서 먼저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일단은 연식이 있는 차량이지만 굉장히 시트 컨디션 깔끔하게 잘 유지해 주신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죽 어디 울고 있거나 뜯어진 부분 전혀 확인해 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한 시트 컨디션까지 보여주고 있고요. 추가적인 옵션으로는 이 운전석과 조수석 쪽 양쪽 모두 다 도어 트림 쪽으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전동 시트 기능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시트 쪽으로는 일, 이 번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이 운전석 쪽 아래쪽을 한번 봐주시면 마사지 시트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제가 바로 이 차량 탑승해서 시동 걸어보고 추가적인 옵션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제가 탑승까지 해봤고요. 바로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일단은 버튼 시동으로 당연하게도 이루어져 있고요. 버튼 누르자마자 시동 깔끔하게 잘 걸려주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핸들 이렇게 만져봤을 때 안쪽으로 유입되는 잔진동 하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엔진 컨디션도 깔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추가적인 옵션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 처음에 개방해 놨었는데 이렇게 상당히 열리면 개방감이 좋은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열리고 닫히면서 레일에 걸리는 잡소리 하나 없이 완벽하게 깔끔한 컨디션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추가적으로 위쪽에 상단부를 한번 봐주시면요, 하이패스 기능 들어가 있는 이씨엠 룸밀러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 뒤쪽으로는 전후방 감지가 되는 투채널 블랙박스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 센터 fascia 쪽 내려오게 되면 굉장히 깔끔한 화질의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터치감이나 지피에스까지 잘 잡아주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외관에 확인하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굉장히 깔끔한 화질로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핸들과 연동이 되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차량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전방 카메라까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주차하실 때 굉장히 편안한 옵션까지도 갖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각종 내비, 미디어, 퀵 버튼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더 아래쪽으로는 양쪽 dual full auto 에어컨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더 내려오게 되면 기어봉 좌측으로는 전자파킹 시스템 오토 홀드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기어노브 오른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파킹 어시스트 버튼 각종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리어 커튼을 작동할 수 있는 버튼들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으로 삼 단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고요. 바로 이어서 핸들 쪽 컨디션 비춰봐 드리겠습니다. 핸들 가죽과 우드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디 하나 정말 찢어지거나 틀어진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까지 유지 중이고요. 핸들 우측편으로 한번 봐주시면 그냥 크루즈 아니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가운데 쪽으로는 핸들 열선 버튼이 있는 모습이고요. 아래쪽으로는 앞쪽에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또 핸들 좌측편으로 한번 봐주시면 볼륨 조절 버튼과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까지 완벽하게 지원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핸들 뒤편으로 아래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전동식 telescopic 기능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계기판 쪽 한번 비춰봐 드릴 텐데요. 계기판 쪽 한번 확인해 보시면 실주행거리로 십육만 천삼백 킬로미터 주행했다라는 거 나와 있고요. 계기판에 따로 떠있는 각종 경고등 없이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일 열 옵션과 공간감 만나봤는데요. 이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시트도 공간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의 이 열 시트에 한번 탑승까지 해봤고요. 일단은 준대형 세단답게 legroom 공간 한 뼘 이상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헤드룸 공간도 굉장히 넉넉한 모습 나와주고 있고요. 추가적인 옵션으로 하나씩 설명드리면 이 좌측 창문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은 수동식 사이드 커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좀 더 햇빛 차단이라든지 프라이빗한 느낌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또 가운데 armrest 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 기능 이 단으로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는 앞쪽에 미디어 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바로 이어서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열 시트는 일 열 시트보다 좀 더 깔끔한 모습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정말 사용감이 거의 없는 모습까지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더 아래쪽으로 발판 쪽으로 한번 비춰봐 주시면 전 차주분께서 코일 매트까지 깔아서 관리를 잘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얼마나 이 차를 아끼고 사랑하셨는지까지 잘 느껴지는 모습이고요. 제 머리 위쪽으로 헤드라이닝 쪽 한번 비춰봐 주시면 정말 뒤쪽에도 이 옆쪽에도 오염도 하나 느껴볼 수 없는 굉장히 깔끔한 헤드라이닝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쪽에서도 정말 답답하지 않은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모습까지도 느껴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해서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 실내 컨디션과 옵션들 만나봤는데요. 앞쪽으로 이동해서 powertrain 쪽 한번 더 확인해보고 영상 마무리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의 엔진 사운드까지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해봤고요. 바로 가까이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지디아이 가솔린 엔진답게 굉장히 정숙하고 깔끔한 엔진 사운드까지 들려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이 차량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그랜저 에이치지 삼백 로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고요. 이 차량 최초 등록일 이천십일 년 삼월에 등록된 십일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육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외판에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까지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 정말 구독자 여러분들께 카성비에서 단독적으로 저렴하게 판매되고 있는 금액 육백육십만 원, 육백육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오늘 보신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 이 아래쪽 하단에 나와 있는 유튜브 댓글이나 좌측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카성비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다양한 많은 차종들 저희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얼마든지 걱정 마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희는 더욱더 가성비 넘치는 꿀매물로 준비해서 다시 한번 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